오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 본문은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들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역모를 일으킨 자들에게 쫓겨 고난을 당할 때 지었던 일종의 탄원시입니다. 일 절 말씀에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들어왔다는 표현은 다윗이 처한 상황이 극도의 위기적 상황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는 생명이 위급한 절대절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목이 마르고 눈이 새할 정도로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참된 신앙은 위기를 당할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고난을 당할 때 나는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오 절 말씀에 다윗은 자신의 우매함을 하나님께서 아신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매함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성경에서 우매함은 지혜로움과 반대되는 말로 하나님 앞에서의 어리석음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다윗은 백성에게 위대한 왕이라 칭송받았지만 정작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우매한 자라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나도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매한 자라고 스스로 인정합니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아직도 숨기려 하는 문제는 없습니까? 다윗은 자신을 부당하게 핍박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개인적인 원한에 의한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주를 믿는 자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이 말씀에 의지하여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보살피시는 조건 없는 사랑을, 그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열심에 근거하기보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근거해야 하겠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지 못할 것 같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필요를 아뢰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위기를 단순히 정치적인 시각에서 바라보지 않고 영적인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따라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에 가까이 하시기를 구합니다. 나는 지금 내가 안고 있는 문제를 어떤 시각에서 바라보고 있습니까? 현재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시간 우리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본문을 새 번역의 버전으로 기도 제목으로 바꿔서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를 이 수렁에서 끌어내어 주셔서 그 속에 빠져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미워하는 자들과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큰 물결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해주시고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큰 구덩이가 입을 벌려 나를 삼키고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으시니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긍휼이 풍성하시오니 나에게로 얼굴을 돌려주시옵소서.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큰 고통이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나에게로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